아로마 8종 터치. 그거는 들어가야 돼, 여기에. 아로마 8 설명하면서 해요. 나는 말을 많이 해야 돼. 설명을 많이 넣어놔 좋아.
주무시고 싶을 텐데.
아니, 사모님은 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몇 번 해야 우리 일반적으로 한 번 한 것처럼 그 정도 될 거야.
머리카락 많이 빠지시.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10%만 시원하고 좋다 그래도 만족할 정도 뻔히 통증이구나. 오케이. 내가 왜 이걸 하냐 그러면 사우나로 들어갈 것 같아. 거기는 가면 많으니까 하루에 두 사람만 해도 괜찮아. 그런 거 안 해. 그거 가서는 이거 아로마만 하나 더 추가하는 것이지, 그 기공하고 이것만 무슨 해줘야 된다는 부담이 안 돼. 그건 안 해도 돼요. 그거 꼭 굳이 할 거 없어요. 제가 다 밟아주잖아요. 밟고 나서 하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어요.
네, 네. 그냥
내가 개발한 거는 내 마음대로 하지만은 남이 가지고 있는 걸 배우는 거는 내가 10번, 20번 자꾸 봐야 돼. 그래야 내 것을 만들 수가 있어. 나는 단어 하나 외우는 것도 200번을 써가지고 외웠어요. 그렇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노력파야, 노력파. 하거든. 그래서 이걸 해주면 좋다 이거요. 그래서 내가 이걸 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자꾸 좋은 것만 도입하는 거예요. 어때요? 그 몸이 굉장히 둔한 거예요. 그럴까? 우리는 몸이 딱 준비가 되기 때문에 한 번만 해도 그냥 확 올라오는데, 사모님은 너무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여러 가지를 하는 거지. 보통 골병 드는 게 아니야. 하우스 정말 힘들어. 광명 한 40분?
나는 손님이 상당히 최고급 손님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걸 집어넣는 거예요.
한 병에 10만 원이에요.
유향
근데 쓰러진 사람도 여기다 발라주면 깨요. 일단 응급으로.
언급으로. 그만큼 기력이 센 거구만.
아픈 사람은
우리 회사에 있는 거예요?
네.
그걸 유향을 그렇게 이야기했구나.
유향이. 유향이에요. 예, 오일.
아, 뭐야 그랬어.
이쪽으로 갈게요. 그걸 먹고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먹고 자기 전에 먹고 보스웰이에요.
네.
그 관절에도 좋고. 근데 그래서 능력만 있으면 그거는 그냥 계속 먹으면 너무 좋죠. 떨구지 않고 바르고 이렇게 하실 때도 스페셜하게 발라드리면 더 좋고.
다 끝났잖아.
이거 아니요.
여기까지만 하고 됐어.
됐어요.
오케이.
그다음에
돈에도 시원하지 않을 수는 없어.
이것도 저기 통증 잡고 얘는 거의 이제 마약 그 구조하고 똑같다 그래요.
수준.
얘는. 근데 마약처럼 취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근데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만큼 얘를 그러니까 통증을 잡아주고.
그건 또 다른 거네? 여기 팔종이 없는 거네?
예, 이거 그냥 더 하셔도 돼요. 더 해드리고 싶으신 분. 이거는 코파이버라고, 예, 완전 마약 그 똑같대요, 구조가.
코파이버. 오케이.
하지만 절대 마약은 아니에요. 성분이 똑같다는 거.
회사에서 그런 거 팔다가 문 닫으려고.
그냥 이렇게 발라드릴게요. 저거여서.
됐어. 됐어. 그 정도면 해도 돼. 엄청나게 이거 부어 있어, 지금. 이렇게 내 손이 가는 데마다 암덩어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유방암이, 유방만 만져주면 암이 없어지는 거예요. 유방암, 갑상선암, 자궁암. 제일 치료하기 쉬운 거.
식사하셨죠? 네. 이거 두 개 드셔봐요.
다른 사람 같으면 기겁을 할 텐데 이 사모님도 몸이 워낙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 그러면 이제 한 5번 해야 조금씩, 아, 이제 좀 좋아지는구나, 이렇게 느껴.
음,
처음에 잘 몰라.
짜릿짜릿하네.
예, 짜릿짜릿하죠. 이게 엄청나게 센 건데 지금.
아, 세긴 세.
<laughs> 세기는 세. 느끼지?
괜찮아요, 이거.
이렇게 하면 이 죽은 것들이 다 살아나.
그냥 이렇게 이거 놓으세요.
손톱 죽은 것들이, 손톱 발톱 죽은 게 살아난다고.
물하고 같이 드시면 돼요.
그래서 암 환자, 유방암 환자가 이게 약을, 항암제 약을 먹어 이게 다 썩어버렸어.
그렇지?
그리고 이거 해준 거 살아나니까, 자, 증명되지 같으니, 예, 인정하더라고.
근데 이거 먹으니까 씹으면 돼요. 이빨 상해요. 돌같이 생겼어, 돌.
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요건 좀 부드러운 거는 저번에 좀
자,
아파갖고 좀 깜짝 놀라서 이거
이제 가만히 있어요.
씹어버리면 아예 씹지 마요.
이제 이빨 들어가.
네.
자,
두 개 드셔야 돼. 씹으면 안 돼요.
이빨이 막 빠지는 것처럼 그럴 거야.
이가 상해요.
이빨이 막 빠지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응, 응.
그죠?
근데 틀니나 이런 거 있으면 막 전기 오고 이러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이게 왜 이빨이 막 빠지는 느낌이 드느냐? 몸이 안 좋으면은 이가 흔들흔들 거려. 왜 흔들거리냐? 이 몸이 흐려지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 몸을 치료해 주는 거예요, 지금.
드셔야 돼요.
이 몸을.
아우,
엄청 세지?
피, 아이고, 따가.
안 잡아가.
아니, 따갑다고 아프다. 너무 아파.
아니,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밤송이로 콕콕콕 쑤시는 것 같으지?
응,
엄청나게 쑤시는 것 같을 거야. 오늘 하고 나면 또 아가씨가 되는데 어떻게 하지?
응,
그래서 이걸 하고 나서 그걸 한다는 거예요, 팔중을. 그러면 엄청나게 효과 좋아요. 이제는 아까 발라줬잖아, 그지? 사모님, 발라줬지?
응,
지금 이제 이렇게 해주니까 몸에서 뭘 좀 느끼지 않아? 야, 몸이 세구나. 응?
응,
머리 막 깨지는 것 같으지?
응,
응. 머리 막 작살나는 것 같아.
응.
어휴,
아이고, 아파.
어이구, 아파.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 안에 손 넣어가지고 머리도 치료하는 거야. 이제 마사지.
아이고, 아파, 아파.
머리 안에
아,
아이고, 아파.
마사지를 해. 머리 안에 마사지 하고 나야 그 다음에 눈 치료해 주는 거야.
이게 혈액이 이제 저거 되네요?
혈액 순환을 시키는 거야.
음,
걔들 녹내장에 그거,
그렇죠. 녹내장 황반변성을 치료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아,
어깨 다 풀어주고 다리도 풀어주고 이 머리 안에 마사지를 다 해야 돼.
음,
머리가 막혀 있으니까. 머리가 사모님 막혀 있어갖고 머리 발톱이 다 죽었잖아. 저게 머리가 막혀 있다는 소리야 지금.
아.
음.
머리가 지금 딱 막혀 있다는 거야.
머리가 바뀌었어요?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예.
그러지.
아유, 따가워.
예.
너무 아파. 좀 뺐대. 아니, 너무 아파.
아니, 여태까지 하나마나 아무 소리 안 해주면 이제 왜 그래? 자, 그만큼 이게 엄청나게 센 거예요, 이게.
음.
아이고, 아이고, 귀 따고. 아이고, 귀 너무해. 아,
귀 안 만지시는데도 아파.
귀 안 만지는데도 귀가 아프다 그랬지?
아,
그만큼 얘기가 많이 막힌 거예요, 이렇게.
그쪽이 안 좋으신가 보다.
예, 양쪽 다 그래.
아이고, 아파. 아이고.
이렇게 귀를 해주면은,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우, 따고.
막 따가운 거야. 밤송이를 막 콕 쑤시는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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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나 잡으면 안 돼. 내가 잡으면 2천 더 나와.
아우, 또. 아우, 정신이 바짝 나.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잘 따라왔다, 못 따라왔다.
아유, 지금 몰라, 뭐가 뭔지.
그 100억 되는 거 나 1억만 주면 돼. 알았지? 오늘 있잖아. 이거 얼굴에 이거 시커먼 거 다 벗겨주면 어떡해? 응?
아이고, 정신 나. 지금 말 대답하기도 힘들어.
그러면 시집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대답하기 힘들어.
자, 이게 눈에, 이게 정명이거든, 정명. 우리 한의학으로 말하면 정명. 이걸 해주면 눈이 밝아진다는 소리야. 여기가 꽉 막혔다는 소리야.
아이고, 아파.
황반변성 녹내장은 여기가 막혔어. 이걸 뚫어주는 거야, 이렇게. 큰, 한 발로 누르는 것 같으지? 예.
어.
요거 뚫어주는 거야, 이렇게. 요거 뚫어주는 거야.
그래서 장로님은 힘은 안 들어가네, 이거 할 때는, 그죠?
힘 안 들어가요. 이 기계의 기운이 다 따라오고 있어요.
진짜 얼굴이 조금 밝아지시네.
확 달라지지.
예.
예.
색이 달라.
그래서 여자는 99.5%가 좋다 이렇게 만족을 하고 남자는 30%밖에 안 좋아.
좋아하는 집사님도.
내가 오늘 시범을 한번 해주는 거야.
음.
오늘 나 점심 사줬거든. 뷔페로 맛있는 거 <laughs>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 비염 한 번에 뚫어버려, 이거는. 뭐 두 번, 세 번도 아니야. 한 번에 뚫어버려. 그래, 천천히 하는 거야, 이렇게. 이마에 손 가면 머리가 막 깨지는 것 같아.
아이고, 아파. 막 따끔따끔하면서.
막 별이 번쩍번쩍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파.
응. 별이 번쩍번쩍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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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근데 이거 얼마나 동안 하시는 거예요?
이거 다 했어, 이제.
그걸 알려주셔야지.
아이고, 아파.
예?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머리 깨져.
그걸 알려주셔야 참을 만큼 참지. 조금 시간이 얼마 정도 걸린다 얘기해주면, 아,
아이고, 아파. 너무 아파.
이제 다 끝났어.
요만큼만 참.
아.
응. 이제 끝나고 나면 또 더 해달라 그래. 끝나고 나면 시원하거든.
피부 좋아지지.
음,
우리나라에서 피부 관리하는 사람들도 이거 기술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 예.
음,
이거 세 번만 해주면 얼굴이 매끈매끈해져 버려요. 그리고 얼굴도 탱글탱글하게 적어져. 작아져.
작은 사람은 하면 안 되겠다.
작은 사람이 이쁘지. 자, 아까 처음에만큼 이빨에 빠지는 느낌이 좀 덜 할 건데?
음,
조금 덜 하지? 오케이. 조금씩 덜해지는 거예요. 자, 목을 약간 들어봐요. 그렇지? 이게 목을 해주면 좋아. 목이 피곤하거든, 사람이. 이거 해주고 나면 목이 시원해. 어깨가 막 움직이지? 예, 이거 목을 가지고 어깨를 치료하는 거야, 또.
음, 음,
이거 하고 나면 어깨가 시원해져.
몇 시 주무세요? 10시 주무세요?
이거 왼쪽은 이 팔이 움직이지, 이렇게.
음, 음,
움직이지? 자, 오른쪽은 안 움직이잖아.
음, 음,
안 움직이지? 그럼 오른쪽은 지금 막힌 거야, 이게.
음,
뇌경색이라, 이 소리야, 이게. 이게 뇌경색이 들어온 거야, 이게.
음.
이걸 가지고 뇌경색을 찾아내는 거야, 이게.
음.
그래서 지금 많이 막혀 있는 거야, 이게.
아파, 아파.
이게 엄청나게 막혀 있는 거야, 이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 살살 하는데도 아프구나.
아우, 아파, 아파, 아파.
예.
조금, 조금, 조금 있다 해. 아우, 음.
있다? 자고 가야 돼.
아우, 정신나.
아,
자고 가야 돼, 오늘. 오늘 집에 못 가.
힘 안 들이는데도 아프시구나.
예.
그게 아니라 전기로 오니까 전기가 시방 이게 몇 볼트 같이 막 세게 오는 거예요, 지금 몸으로.
예. 음.
그러니까 막 이게
근데 아픈 데가 더 많이 오나?
예, 아픈 데가 세게 들어와요.
음,
그래서 본인도 그건 느껴. 아, 여기가 아픈 데구나. 이거 느껴, 본인도. 아까보다 많이 깨끗해졌지? 얼굴이.
안 돼, 안 돼, 안 돼. 얼굴 위는 안 돼, 안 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말로 해, 말로.
너무 아파.
알았어, 안 올라갈게. 자.
한 번에 다 하지 마셔. 이거,
100만 원 주고 가면 돼.
너무 아파.
알았어. 이게 볼이 깨끗해지잖아, 이렇게.
아파, 아파. 귀 밑으로. 음,
자, 오른쪽은 안 움직이잖아요.
음.
그죠?
예.
안 움직이죠? 그래, 오른쪽으로 뇌경색이 들어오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팔이 지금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음,
딱 보면 알아. 그래서 이거 팔을 많이 해줘야 돼.
팔 할 때는 안 아프신가 봐요.
안 아프긴 하는데 전기 오지.
팔은 안 아파.
근데 얼굴 같지가 않지.
세게 오지. 그렇게 얼굴이 세게 들어와.
얼굴하고 귀는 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오는 거야.
그치. 얼굴은 막 이 안쪽으로 막 되게 아플 것 같아.
귀.
음.
귀하고 머리하고.
얼굴하고 귀는 왜 그런가 하면은 머리가 막혔기 때문에 머리가 갖다 붙어 있잖아, 얼굴이. 그래서 그래.
머리가 막 말도 못해. 정신 나요.
아까 막 주물 밟으실 때보다 더 아파요?
그렇지.
밟는 게 더 아프던데 저는.
이거는 시방 더해.
아, 그래요?
째릿째릿하니까.
자, 됐어. 자, 다시 얼굴. 자, 처음에 보다는 이빨 빠지는 느낌이 좀 덜 하지요.
음, 음,
그죠? 자, 침 세면서 침이 꼴딱꼴딱 나오나?
음,
그렇지. 그러면 효과 있는 거야. 이 사모님은 효과 좋은 거야. 오케이.
음.
침이 안 나오면 효과가 없는 거야.
음,
침이 나오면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이런 거 처음 봤어.
그래서 여자는 99%가 딱 받고 나면 원장님 너무 시원합니다. 이렇게 딱 이야기해. 침대에 딱 내려오면 그래.
음, 음, 머리나 하지 마시고 막 정신나.
자, 밤송이로 콕콕콕 쑤시는 느낌이 처음보다는 조금 약하지?
응, 응. 지금도 똑같아. 정신 없어 지금.
그래, 여기가 세.
음, 음.
많이 막혔어. 그래.
숨을 깊이 들이쉬고 마시고.
숨을 자꾸 쉬어.
그거 할 정신이 없어. 음,
그래서 여자들 같으면 눈 황반변성 있는 사람이 한 번만 해도 눈이 확 좋아져 버려. 0.01 눈을 가져왔다. 그러면 한 달만 하면 1.0이 돼. 그 정도로 좋아져.
음.
그래서 요거 딱 끝나고 나서 8종 오일을 쓰면 더 좋다. 이렇게. 자, 8종 오일은 아닌데 또 좋은 게 있어.
안 받아보셨어?
처음에.
저는 예.
아우, 이거 정신나.
<laughs> 저는 아까 발로 하시는 거는 해봤어요.
그거는 약거야. 전기야, 전기. 음.
이것도 엄청 세. 이것도 굉장히 세.
음.
너무 세면 어떻게 해. 참지 못하겠구만.
저녁 자고 가면 되지 뭐. 화끈화끈해가지고
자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다시는 보고 싶지 않지.
음, 너무 따가워.
<laughs>
음,
확확 뚫어내는 거야. 이제 막힌 거.
음.
확확 뚫어내는 거야.
처음이니까 조금만 해요. 저는.
조금만 해도 나 정신나. 아우, 짜.
소금인가?
소금이에요, 소금. 아니, 썩으면 안 돼.
음.
아, 안 돼요?
응.
이렇게 팔만 이렇게 해주다 팔이 시원해.
이게 시방 다 혈관 뜨는 거지.
그렇지.
처음엔 근데 두 번 받으면 시원하시겠네.
근데
아니까.
아니, 처음도 많이 시원해. 한 50%는 좋아졌어.
아니, 아니, 받을 때.
아우 따고 아이고 따고.
예.
다음에 받을 땐 좀 시원하시겠네.
많이 시원하지.
근데
익숙해져.
발새 상상하면 애기 낳는 거 두 번째 낳는 거 진통을 좋게 이것도 그러겠네.
그 정도예요.
아유 그거는 약과야 애기 낳는 거. 음,
눈 뜨면 안 돼.
애 안 낳아서 모르네.
아파 아파 아파.
<laughs> 눈 뜨면 안 돼.
음,
말하면 안 돼.
눈 좋아진다니까 참으세요.
음, 음,
눈이 좋아지는 거예요. 제부가 황반변성 때문에 그래서 지금 내가 어떻게 치료하나 한번 받아보라 온 거예요.
음.
제부 치료해 주려고.
뚫리긴 뚫리겠네.
아니, 근데 다들 이렇게 효과 있으셔가지고.
음, 아유 따가워 머리. 머리는 그만해. 아우 정신나.
근데 이게 절실하신 분들은 참겠다고.
음,
아이, 그럼요.
나을 거라고 생각해요.
절실하면요, 아무리 아파도 참아요. 시원하니까. 이거 받고 나면 또 한 시간만 있으면 몸이 굉장히 시원해요.
음. 처음이야 처음이야 이런 거 받기는.
72년 만에 처음이야.
그렇지. 지금 엉망짜리 와가지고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어.
엄청나게 좋아.
근데 장로님한테 치료 받으신 분들이 다 좋아졌어요.
음,
그거는 너무 좀, 난 안 받아봤는데.
음,
갑자기 어제 조한선 집사님 교회 왔어요. 저녁에.
아파 아파.
혼자. 저녁 예배 혼자 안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같이 가면 가는데 사모님이 안 가니까 그게 안 가시는 것 같아. 그런 거 좀 있어.
음,
눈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이제
근데 눈에 들어가겠네.
예, 안 들어가요. 살아있는 눈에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머리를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머리 안에 손이 다 들어가. 이게 하나씩 다 들어가야 돼. 쭉 들어가야 돼.
아이고 따고 아이고 따고.
이거 하고 나면 머리가 굉장히 가벼워져.
장로님 안 따고요?
예, 저는 안 따갑지.
아이고 따고. 빠지는 것 같아 머리 다. 아이고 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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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딴 데는 참는데 머리는 못 참겠네.
그만큼 머리가 많이 막힌 거야.
아까 보니까 머리 많이 빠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갑자기 시방 한 달 전서부터 빠지더라고요.
예.
그냥 쑥쑥쑥 빠지던데 지금?
예, 지금,
예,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래, 머리가 나 다 썩었다고 발톱 보고 이야기하잖아. 머리가 썩었다니까. 그 머리가 썩었다 하면 곤란한데, 머리가 그만큼 지금 굉장히 힘든 거야, 머리가. 혈관이 많이 막혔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그만하면 안 돼?
생각해보고.
정도님 이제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니까.
그렇지. 이 사모님은 여간해가지고 효과가 안 나는 몸이거든.
아주 굳어 계시고.
몸이 많이 굳어 있어. 내가 그래서 오늘 해드리려고 오시라 그랬어. 돈 100억 가지고 좀 뭐하냐? 아이고, 이제 자기 몸 살아야지. 안 그러냐? 이런만 주면 돼. 알았지?
지금 돈 보고 하신 거예요, 지금?
1억이고 10억이고 정신없어 지금. 아우 아파 아파. 아이고 따가워. 아 귀는 그만 만져.
아, 그래. 이명이 소리 안 나. 이명. 이명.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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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나 소리나.
아, 났나? 왜 그래?
아이고 아파.
됐어.
어머
이제 그만.
이렇게 해서 이명을 이렇게 고치신 거예요?
그만하 이제.
아니, 이명 그냥 옆에 뭐 붙이기 없어, 이렇게. 그거 붙이면 다 없어져.
어머 성질나.
너무 신기했어, 그게.
응.
아휴.
자, 여기까지.